둔산동 동아샘입니다. 이제 공부법 발전 그래프 그려보면 이렇게 X축, Y축 이렇게 되면 기울어진 땡땡 2차 함수형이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라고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갖다가 공부법 그래프로 그리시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음,
이 녹색이 뭐라고요?
공부법.
공부법이요. 그러니까 공부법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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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거 뭐라 그래요?
계단.
계단인데 이 계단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아, 너무 많이 떨어졌다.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계단 형태로 돼서 주의할 점이 뭐냐면 첫 번째는 여기는 잘 올라가겠죠, 이렇게. 근데 어디서 못 올라가요? 여기서 못 올라가겠죠. 그래서 미리 여기다 이렇게 쌓아놔야 돼요, 공부해서 기본을. 이해돼요?
네.
이렇게 먼저 쌓아놔야 나중에 실제로 공부를 할 때는 이거 공부할 수 있죠? 아?
네.
요만큼 공부할 수 있죠? 이만큼. 이만큼 공부할 수 있죠? 나중에는 능력이 늘어나니까.
네.
이해됐어요?
네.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할 수 있어요?
아니요.
못하니까 이걸 뭐라고 해요? 선행학습이라고 하기도 하고 기본 실력이라고 하기도 한다. 선행학습, 기본 실력 이걸 쌓아놔야 나중에는 올라가요. 왜? 점점 점점 올리기가 힘들어지니까. 해야 될 것도 많아지고. 이해돼요?
네.
첫 번째 이게 문제고, 또 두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계단식으로 나오면 절대 안 떨어지죠?
네.
근데 아니에요. 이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와서 올라갔다가 이렇게 미세하게 미끄러진다고. 또 올라갔죠?
네.
또 미세하게 이렇게 미끄러지고 또 올라갔다가 미끄러지고 이렇게 된다고. 이 구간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에 네가 여기 코 끼면 못 올라가요. 그 다음 달. 어떤 애는 여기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공부법이 후퇴했거든. 성적 올랐다고 됐대. 성적 올랐잖아. 그지? 이게 성적이야. 어? 그리고 이렇게 갔으면 또 탄력으로 이렇게 올라가야죠.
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조금 떨어지는 거는 두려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 목표로 올라가야지. 이해되세요?
네.
그리고 윙 하고 올라가다가 모르겠으면 여기 말뚝이라도 이렇게 박아놓으면 되지.
음,
올라가봐서 경험이 있으면 여기 탁 밟고 탁 밟고 딱 올라가면 되니까.
네.
이해됐어요?
네.
어? 그러니까 공부법의 발전이 기울어진 이차함수라 왜 이렇게 찡 올라가요?
겨울방학 여기를 다 채워버렸어. 그럼 여기까지 올라가죠?
네.
그랬더니 중간고사를 딱 봤더니 기말고사 보면 어떻게 해요? 이게 너무 짧죠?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미끄러져요. 그렇다고 안 올라가요?
음.
아니죠. 또 여름방학이나 겨름방학 치면 윙 했다가 다시 떨어질 수 있죠? 그럼 여기다 말뚝 하나 박아놓고. 맞아요?
네.
그런 다음에 다시 윙 해갖고 여기로 올린 다음에 틱 올라가죠?
네.
그러면서 여기다가 뭐라고? 겨울방학에 또 이렇게 깔아야죠?
네.
깔아야 윙 하고 안 떨어지고 또 다시 또 튕겨서 올라가죠? 이해됐어요?
네.
그러니까 중간고사 보면 방학 동안부터 공부하면 반드시 올라가. 근데 중간에서 기말 동안 이걸 얼마나 덜 떨어뜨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됐어. 아니면 미세하게라도 올라갔어. 그럼 여기서 또 떨어지지 않고 또 반등해서 올라가겠죠? 그 계단인데 무슨 계단이에요? 기울어진 계단. 됐어요?
네.
그 다음에 뭐라고요? 2차 함수형이에요. 기하급 자꾸 늘어나. 기하급수적이라고 이거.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 공부해야 할 양이나 능력이나 이런 게. 그러니까 선행이나 기본기를 탄탄히 다지지 않으면 이거 언제 다져요? 이거? 이거? 언제 다져요? 언제 다져? 방학 동안에.
네.
공방전에 그 개념서 왜 줬어 내가?
개념.
이거 다질라고.
네.
뭐 그러면 중간고사만 하지, 중간고사 거만 하지, 요만큼만 공부하지 이걸 왜 줬어? 사람이 올릴 수 있는 건 요만큼밖에 안 된다고. 그 시간에 할 수 있는 건 이만큼. 이만큼은 공부할 수 있어, 이만큼. 능력이 되면 점점점 해서, 그지?
네.
근데 이것까지는 다 할 수 없잖아, 이것까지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싸놔야죠.
네.
언제? 방학 동안에. 그래서 밑줄 쳐서 좀 읽으라고 그러죠.
네.
안 그런가요?
맞아요.
그러니까 공부법의 발전 그래프를 그리면 뭐라고요? 기울어진 계단의 2차 함수형.
계단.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동아쌤입니다.